십사 번 G가 이렇게 생겼어. 어, 여기서 마이너스 일, 일의 바깥쪽에서는 x고 여기서는 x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항함수래. 요 사이에서는 어떤 다항함수래. 이렇게 생겼대. 그 다음에 어, h라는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h가 얘가 x의 우극한 맞지? x의 우극한에다가 곱하기 어, x 플러스 이의 우극한이야. 영터리 표현인데 뭐 알아볼 수 있겠지. 그래서 x의 우극한과 x 플러스 이에서의 우극한 이것들의 곱이 h야. 그러니까 에이치 일을 구하라 그러면 일은 일에서의 우극한 일이지. 그 다음에 삼에서의 우극한, 삼에서의 우극한인데 삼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어, 삼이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니. 이게 연속일 수가 없는 게 그 이게 극한의 극한이어서 좀 헷갈리는데 어, a가 영과 일일 때를 생각해봐. 영과 일일 때를 생각해보면은 에이치에이가 얘가 지금 g의 a의 우극한 더하기 곱하기 g의 a 플러스 이의 우극한인데 a가 영과 일이면 이제 a 플러스 이라는 거는 얘는 뭐가 되는 거니까 얘는 지금 그 뭐야 이보다 큰 거니까 얘는 그냥 y는 x일 때지. 그래서 얘는 a 플러스 이가 돼. 얘는 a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어, 이 지에이라는 거는 영과 일 사이에서 얘가 어떻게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거거든. 이 사이에서 함수가 뭐 이제 이 속에서 어떻게 놀지 전혀 모르잖아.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여기서 다항함수가 이렇게 밑으로 쭉 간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밑으로 가서 이게 엄청 작은 값이 되면은 그러면은 그 요 값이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a라는 값은 이 사이에 있는 어떤 정해진 값이야. 이게 극한이 극한인 거를 좀 순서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a라는 값이 있어. a라는 값이 존재해 여기. 근데 그 점에서의 우극한이니까 우극한이니까 여기 지에이가 되는 거지. 이건 지에이가 되는 거야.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이제 a를 일로 보낼 거거든. a를 일의 좌극한으로 보낼 거야. a를 일의 좌극한으로 보내면 얘는 어디로 가는 거냐면 이제 지일, G가 아니라 이제 에프 일로 가는 거지. 에프 일로 수렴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다시 지금 이 극한은, 극한은 여기서 처리한 거야. 여기서. 여기서 있는 이 극한 값을 먼저 먹인 거야. 그럼 에이치에이란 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어떤 a에 대해서도 이거는 지에이가 되는 거야, 맞지? 거기 극한이 이게 이미 먹은 거야. 그래서 이건 지에이가 된 거고, 그 다음에 a를 일로 보내는 거야. 그럼 a를 일로 보내면은 이 어떤 다항함수에서 얘가 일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에프 일, 그러니까 지일이 아니라 에프 일, 요, 요 다항함수의 일의 함수값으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는 a가 일로 가면 얘는 삼으로 가는 거니까 얘는 어, 삼 곱하기 에프 일인데 에프 일이 뭐가 될 줄 알고, 그러니까 이거랑 같다는 보장이 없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연속이 아니다가 되는 거고. 디귿, 어, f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지. 여기서 함수값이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 마이너스 이고 여기서 감소한대. 그래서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치고, 그 다음 그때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최소값을 갖는데, 이게 엄청 헷갈리지? 좀 헷갈리는 게 뭐 x가 지금 어디 있냐에 따라서 이게 얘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러는데 최소를 가지는지 안 가지는지가 좀 헷갈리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 x가 있고 여기 x 플러스 이가 있으면 x가 커지면 얘도 커지고 얘도 커지니까 그 함수값의 곱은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일로 갈 때 커지는 건 알겠어. 이쪽도 보면은 여기 x가 있고 여기 x 플러스 이가 있으면 그러니까 얘가 작아지면 작아지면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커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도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쨌든 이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일로 이렇게 사라지는 건 알겠어. 그러니까 뭔가 최소값을 가질 것 같다. 예, 그래서 그 디귿을 맞다고 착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답이 기역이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아마 오답률이 엄청 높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보장받을 수 없는 게, 그러니까 이게 되게 헷갈리거든. 조사를 일일이 해줘야 되는데, 요, 요 의미, 요 x라는 게 지금 여기서 여기 사이를 가지냐 안 가지냐 이걸로 다 나눠서 생각해 줘야 되잖아. 그래서 경계선을 지금 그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x하고 x 플러스 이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나 일이 되는 지점이지. 얘네들을 경계선으로 따로따로 생각해 보자고. 여기서 보면은 그 이쪽에서 오면 이쪽에서 x하고 x 플러스 이에서의 우극한 우극한의 곱이야. 이 점을 딱 채우는 순간은 달라지지만 그 직전까지는 어디로 가냐면 삼으로 오는 거지. 여기까지는 삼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삼으로 이렇게 와. 그 다음 이쪽에서도 여기 일일 때의 함수값은 삼이었지. 아까 여기, 여기 삼이잖아. 우극한을 생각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는 얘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식이 뭐가 되냐면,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삼에서 일 사이에 있을 때는 x는 여기 있고 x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들어오는 거잖아. 이 사이에 x 플러스 일, 이가 들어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때는 식이 뭐가 되는 거냐면, 요때는 얘는 그냥 x고 얘는 x고 곱하기 g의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으면은 이게 gx고 gx에다가 그 다음 이쪽은 x 플러스 이 함수값이니까 여기다 x 플러스 이를 곱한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식이 얘고 요 구간에서는 식이 얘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어, 채우는 건 다 오른쪽으로 채우면 되겠지. 여기 어딘가를 채우고 이런 식이 될 거라. 그래서 이게 지금 최소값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어떤 게 있냐면 g라는 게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하는데 밑으로 쭉 떨어지는 거, 엄청 떨어지는 걸 생각해봐. 이 마이너스로 막 엄청 뭐 마이너스 백만으로 내려가. 그럼 여기서 이 지 일이란 게, 그러니까 요, 요 값이, 요, 요 값이 이제 일에, 일에 가까울 때 이제 엄청 떨어지는 거잖아.
맞지? 일에 가까울 때 엄청 떨어지는 거니까 그럼 거기다 삼을 곱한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쭉 간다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빈 구멍을 이렇게 뚫는 경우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좀 혼란스럽지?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혹시 얘가 더 밑으로 가서 여기를 채워주면 어떡하냐는 건데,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일에 여기 가까운 숫자, 이 숫자를 생각해 보면 얘가 엄청 작은 숫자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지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가고 얘는 여기가 지금 일에 가까운 숫자에 왔을 때, 일에 가까운 숫자에 왔을 때 지 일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마이너스로 훨씬 더 큰 숫자가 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절대값만 생각해도 얘가 더 크니까 이게 밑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구멍 뚫는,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어 뭐를 안 가져? 그 극 최소값을 가지지 않은 거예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반례를 잡을 수 있다는 거야.